글로벌 이벤트 카오스 어웨이크와 함께 6월에 찾아온 5가지 신규 챔피언과 2가지 챔피언 rebalancing. 카오스 어웨이크 기간 극악의 확률을 뚫고 어떤 챔피언을 확보하면 대박일지 우선순위를 알기 쉽게 정리. 6월 신규 챔피언부터 소개하면 먼저 변절 드레이크 그라코스. 위풍당당한 파이어 드래곤 나이트의 모습이며 챔피언 외모만 따졌을 때 데몬 스폰 기준으로는 최상위권. 두 번째 스킬의 반각과 버프 차단이 챔피언의 핵심 성능이라고 볼 수 있으며 두 가지 필수 디버프를 동시에 걸 수 있기 때문에 보스를 상대하는 PVE 콘텐츠나 데몬 스폰 세력전 하드에서 좋은 활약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 세 번째 스킬의 방어력 증가 및 데미지 차단으로 파티의 안정성을 부여하며 각 스킬의 방어력 무시 성능과 패시브 성능으로 일정 수준 이상의 피해를 입히면서 파티의 공격력까지 보충해주는 듯. 성능을 요약해서 설명하면 육각형 능력치를 갖춘 debuffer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버프 차단과 방어력 감소를 동시에 사용하는 debuffer 포지션이 필요한 유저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듯. 현재 헤라데스 평점을 보면 세 종류 클랜 보스에서 만점에 가까운 활약, 던전 콘텐츠에서도 좋은 활약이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는 것 같다. 다음 방황하는 발라르. 세력전 하드 모드에서 파생된 신규 성유물의 여파로 요즘 독 딜러가 엄청나게 유행 중인데 발라르 또한 모든 스킬이 독 디버프 부여에 최적화. 첫 번째 스킬로 확률 독 민감도 디버프 부여, 두 번째 스킬로 독 디버프 즉시 발동, 세 번째 스킬로 독 디버프 부여 및 디버프 적용을 돕는 정확도 증가 버프와 저항 감소 디버프 사용, 패시브로는 독 디버프마다 중첩되는 방무 효과와 턴미터 증가 효과 보유. 헤라데스 평점상으로는 저평가를 받고 있지만 현재 메타에서 파괴적인 영향력을 주고 있는 아라크네 엘릭서 성유물과 잘 맞는 스킬 구성이기 때문에 실사용 능력은 좋을 것으로 예상. 하지만 벨페로 너프를 받을 가능성도 적지 않은 편임을 고려해야 할 것 같다. 다음 탐욕가 쿠로사. 기본 폼에서는 아군을 보호하는 탱커, 변신 폼에서는 패시브 및 박살 효과 등 자buff 사용 후 추가 턴으로 적을 박살내는 엄청난 폭딜러. 변신 폼 기준 적의 최대 체력 비례 딜이 달려있는 1스킬은 키메라 콘텐츠에서 적의 모든 버프를 손쉽게 뺏어올 수 있는 2스킬은 아레나 콘텐츠에서 엄청난 성능이 나올 것 같다. 기본 폼의 진지구축 및 불사와 변신 폼의 능력을 잘 활용하면 키메라 수장 폼의 완벽 대처가 가능할 것 같으며 아레나에서도 코어 핵딜러를 보조하면서 먼저 제거하면 다른 딜러가 무섭고 넵투잔이 변신 폼에서의 패시브와 버프 훔침을 동반한 광역 딜링이 무섭기 때문에 이지선다를 부여하는 메타 챔피언으로 활약이 가능할 것 같다. 성능만 보면 카오스 어웨이크 최종 보스에 걸맞는 딜탱 만능 챔피언처럼 보이나 신화 등급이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확률이 극악인 점은 약간의 아쉬운 포인트. 카오스 어웨이크 기간 내 쿠로사가 보상으로 걸린 이벤트를 잘 노려봐야 할 것 같다. 합성 이벤트 중인 신규 챔피언 톨리는 극초반 평점 테러와 일부 비관론적 의견에도 불구하고 점차 실험 데이터가 나오면서 평가가 우상향하고 있으며 토르에 버금가는 광역 핵딜러로 활약 예상.
1스킬의 추가 턴 관련 능력이 버그로 인식되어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 수정이 예고되는 등 합성 이벤트가 끝나기도 전에 너프를 당하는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는데 그만큼 기본적인 성능이 좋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 아닐까 싶다. 7월 언저리의 출석 이벤트로 배포 예정인 골드윙은 아직 도감에 미반영되어 있는데 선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버프 차단 능력 등을 사용하는 실방감시자 진영 챔피언으로 알려져 있는 듯. 이어서 두 가지 rebalancing 챔피언도 살펴보면 먼저 산왕. 모든 스킬의 전반적인 능력이 올라갔으며 특히 턴 게이지, 추가 턴, 재사용 대기 시간, 그리고 기본 스피드 스탯 증가 등으로 챔피언 자체 템포를 끌어올리는 데 주력한 모습. 그리고 맹인 점술가, 아군 회복 능력 및 부활 능력 및 데미지 차단 버프 부여로 부활러가 다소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다크엘프 진영의 세력전 하드 모드에 투입 가능한 카드 중 하나로 떡상을 유도한 벨페가 아닐까 싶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 쭉 정리하면 개인적인 생각으로 6월 신규 및 rebalancing 챔피언 중 티어가 높고 메타를 바꿀 만한 챔피언, 주목해야 하는 챔피언은 6월 합성 전설 톨린과 최종 보스 신화 쿠로사로 보이며 특히 쿠로사는 개인적으로 볼 때 많이 탐나는 하이브리드 성능으로 수동 조작이 중요한 키메라와 실시간 아레나에서 특히 좋은 성능이지 않을까 예상한다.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 시청하고 레이드 게임에 흥미가 생겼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